모든 수술은요, plan B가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수술을 했어. 근데 원했던 결과가 아니거나 뭔가 말썽이 생겼어. 그랬을 때 내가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이 돼 있어야 돼요. 필러 같은 경우는요, 마음에 안 들거나 뭐 어쩌거나 그러면은요, 녹이면 되잖아요. 아무 문제가 없죠. plan B가 있으니까. 보형물은요, 넣는데 어쩌고저쩌고 마음에 안 들어. 빼면 돼요. 근데 알로덤은요, 넣는데 완전하게 빼기도 힘들고 엄청나게 고생하고, 지금 패인 부분이라는 데가 신경 바로 밑이에요. 그거는 이제 보비라는 걸로 지져서 떼내는 건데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요. 그러다가 오히려 문제가 커져요. 그래서 저는 반대하고 싶어요. 차라리 정이나 그러시면 그냥 필러 조금 맞아보시고 그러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굳이 진피를 거기다 까는 거는 저는 조금 반대하고 싶어요.